결국 서인호와 최승희의 부적절한 관계를 모든 가족들이 다 알게 되어 버렸네요. 최은서는 자신의 미술대회 입상을 축하하는 자리에 서인호를 불렀고 또 그 자리에 서이랑까지 부르면서 서인호의 실체를 서이랑이 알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서인호의 어머니인 곽애심은 서이랑을 통해 아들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아들인 서정민 역시 아버지의 휴대폰 문자를 우연히 보게 되며 아버지와 최승희의 불륜 관계를 알게 되었죠. 그러나 모든 가족들은 아버지의 불륜 사실을 엄마가 절대 알면 안 된다는 것에 뜻을 같이 합니다. 다들 차정숙이 사실을 알게 될 경우 받을 충격을 걱정하는 모습인데요. 안타깝게도 차정숙은 곧바로 남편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차정숙은 우연히 최승희의 SNS를 보게 되었고 남편이 집을 비우는 기간과 최승희가 올린 SNS의 시간과 장소가 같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자신이 간이식 문제로 보호자가 필요했을 때도 자신을 버리고 최승희와 해외로 놀러갔다는 사실까지 알게 됩니다. 가족들이 차정숙의 생일 기념으로 준비한 식사 자리에 차정숙이 등장하며 8화가 마무리되는데요. 차정숙은 검은색 드레스와 검은색 구두를 신고 등장합니다. 딱 봐도 흑화한 차정숙임을 알 수가 있죠. 9화 예고편에서 차정숙은 생일 케이크에 서인호의 얼굴을 박아버립니다. 이어서 차정숙이 가방을 싸서 집을 나오는 장면을 보면 차정숙이 자신이 남편의 불륜을 알게 된 사실을 숨기지 않고 바로 터뜨린 걸로 보이는데요. 저는 차정숙이 그렇게 성급하게 그 폭탄을 터뜨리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장면에서 누군가가 차정숙에게 남편의 바닥을 보게 되실 거예요 라고 말하는데요. 자막 화면으로 다시 보면 차정숙의 변호사가 한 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차정숙은 벌써 이혼 전문 변호사를 만났으며 남편의 바닥을 보게 된다는 말에서 서인호의 불륜에 대한 증거를 하나하나 모아가며 빠져나갈 수 없는 완벽한 증거를 확보한 뒤 터뜨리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병원에서 1박 2일로 단합대회를 가는 모습입니다. 로이킴이 차정숙의 옆자리에 앉아 서인호가 돌아보며 당황해하는 모습이죠. 또한 로이킴과 차정숙의 꽁냥꽁냥한 모습을 계속 의식하는 서인호의 모습에서 뭔가 질투심을 느끼는 듯한데요. 누군가가 항상 곁에 있을 때는 그 소중함을 못 느낀다고 하죠. 차정숙이 자신의 곁에서 멀어지자 그제서야 차정숙의 소중함을 느끼는 서인호의 모습이네요. 한편 예고편 마지막엔 술에 취한 서인호가 지나가는 차정숙에게 여보 라고 소리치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물론 병원 사람들은 서인호가 술에 취해서 헛소리를 하는구나 생각하겠지만 조만간 두 사람의 관계가 밝혀지는 건 시간 문제겠네요. 반면에 최승희는 한밤중에 응급차에 실려가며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마도 이런 몸 상태 때문에 단합대회를 같이 못 간 건지 아니면 최승희에게 어떤 큰 병이 걸린 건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서인호가 차정숙과 로이킴 사이를 질투하게 되면서 최승희가 점점 찬밥 신세가 되는 건 확실해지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